안녕하십니까. 부자의 서재입니다. 오늘은 메가트렌드를 뛰어넘는 스무 가지 비즈니스 전략이라는 부제를 가진 코로나 시대의 역발상 트렌드라는 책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이 채널을 유지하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남들과 다르게 성공하고 싶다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꽉 막힌 도로 위에서, 그리고 숨막히게 가득 찬 지하철 안에서 하루를 시작할 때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런 생활 속에서 성공하고 싶은 마음을 추스르면서 역발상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찾아 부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시죠. 메가트렌드를 뒤집으면 새로운 시장과 기회가 열린다. 메가트렌드에 갇혀버린 라이프스타일과 비즈니스. 어느 날 서점에 갔더니 수많은 트렌드 전망서가 나와 있었다. 매년 보던 제목의 책도 있었고 코로나십구 관련 책도 많이 보였다. 그중 몇 권을 읽어보니 대부분 비슷한 트렌드를 언급하고 있음을 발견했다. 주로 비대면 일상과 디지털 전환에 따른 재택근무, 온라인 쇼핑, 온라인 교육, 혼자서 할 수 있는 취미 활동에 대한 것이었고 그 방향성과 내용에 대해서도 고개가 끄덕여졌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한 일상의 변화는 매우 복합적이고 몇 가지 트렌드만으로는 잘 설명되지 않는 부분도 많다. 결국 이런 궁금증이 생겼다. 트렌드 전망서가 많아진 만큼 예상되는 트렌드도 다양해진 것일까? 혹시 이 책들이 큰 틀에서 한 방향만 전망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주로 언급되는 트렌드만 따라가면 과연 우리는 미래를 잘 대비할 수 있을까? 모두가 그 트렌드를 따라간다면 경쟁 사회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우위를 점할 수 있을까? 혹시 우리가 무언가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렇다고 기존의 트렌드 전망서들이 언급하고 있는 트렌드가 틀렸다는 말은 아니다. 우리 다섯 명의 필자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그런 트렌드를 참고하는 일과 별개로 그들이 놓치고 있는 트렌드에 주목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놓치고 있는 트렌드는 역발상에서 나온다고 믿는다. 마케팅 전략 중 point of parity와 point of difference 전략이 있다. 경쟁사와 차별화하여 경쟁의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는 우선 경쟁사와의 유사성을 따라잡고 그 뒤에 차별화 포인트를 도입해야 한다는 전략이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경쟁사 스마트폰의 기술, 디자인, 가격 등은 유사하게 맞춰서 동등한 포지션을 확보한 다음 주변 기기, 부가 서비스, 애프터 서비스 등으로 차별화를 도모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런 관점에서 현재 출간된 트렌드 전망서들을 이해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 유사한 지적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수적이나 다른 사람들과 다른 관점, 즉 차별화된 통찰력을 얻으려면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한다. 우리가 주목하고 조명하려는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까지 출간된 삼십 종의 책은 얼마나 다양한 트렌드를 제시하고 있을까? 이를 확인하기 위해 우선 각 책의 목차에 따라 트렌드 주제와 구체적인 내용을 요약하여 분류하고 각 트렌드를 대표할 수 있는 키워드를 추출하여 코딩하였다. 이 과정에서 분류와 키워드 추출의 오류를 최소화하기 위해 각 분야 전문가의 의견을 수렴하였다. 이러한 분석 결과 삼십 종의 책이 언급한 트렌드의 수는 총 오백이십육 개로 각 트렌드서가 평균 십칠 점 오 개의 트렌드를 언급했다. 이 중 동일하거나 유사한 트렌드를 상위 키워드 하나로 묶어서 재분류한 결과 총 쉰여섯 개의 트렌드로 압축되었고, 여기서 절반에 해당하는 스물세 개의 트렌드가 전체적으로 언급된 트렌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즉 삼십 종의 책이 언급한 트렌드 열 개 중 여덟 개는 서로 유사한 내용을 언급하고 있다는 뜻이다. 그만큼 전문가들이 주목하는 트렌드에 대한 의견이 일치했다고 볼 수 있고, 최종적으로 스물세 개의 트렌드가 지금 시대의 흐름을 좌우하는 메가 트렌드라고 볼 수 있다. 스물세 개의 메가 트렌드는 각각 수많은 서브 키워드를 포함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를 사다리의 법칙에 근거하여 일곱 개로 요약하였다. 사다리의 법칙에 따르면 일반적인 사람이 동시에 기억할 수 있는 숫자의 단위는 칠이며, 따라서 각 메가트렌드에 따른 서브 키워드는 일곱 개까지가 유의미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스물세 개의 메가트렌드와 각 메가트렌드에 해당하는 일곱 개의 서브 키워드를 살펴보면 최근까지 출간된 트렌드 전망서들은 물론이고 트렌드 관련 보도, 기사의 내용들도 대동소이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또한 우리의 일, 또한 우리의 일상이 얼마나 일반화되어 인식되고 있는지도 알 수 있다. 그렇다면 앞에서 던진 궁금증을 다시 상기해 볼 필요가 있다. 궁금증 하나. 트렌드서가 많아진 만큼 예상 트렌드도 다양해졌다는 것일까? 이천이십일 년 일월까지 출간된 트렌드서의 수는 예년 대비 약 이 점 삼 배 증가했지만 내용의 팔십 퍼센트가 스물세 개의 메가트렌드로 요약되기 때문에 다양하다고 보기 어렵다. 궁금증 둘. 많은 책이 큰 틀에서 한 방향만 전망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결과적으로 스물세 개의 메가트렌드와 각각 일곱 개의 서브 키워드 외에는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우리의 일상은 매우 일반화되어 예상되는 것으로 보인다. 궁금증 셋. 주로 언급되는 트렌드만 따라가면 과연 우리는 미래를 잘 대비할 수 있을까?
메가트렌드를 통해 어느 정도 대비할 수는 있겠지만 메가트렌드만으로 설명되지 않는 부분도 많아 보인다. 궁금증 넷, 모두가 그 트렌드를 따라간다면 경쟁사회에서 우리는 어떻게 우위를 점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들의 수준과 유사하게 맞출 수는 있겠지만 메가트렌드만으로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다고는 확신할 수 없다. 이렇게 궁금증을 되짚어보면 결국 우리가 놓친 것은 무엇인지, 그 실마리를 찾기 위해 어떤 작업을 해야 하는지까지 생각이 확장된다. 우리 필자들은 그 실마리를 찾기 위해 메가트렌드의 역효과와 메가트렌드에 대한 역발상에 주목했다. 역발상은 어떻게 경쟁 우위와 차별화의 무기가 되는가? 역발상을 언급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일화는 콜럼버스의 달걀이다. 누구도 달걀 똑바로 세우기를 성공하지 못했지만 콜럼버스는 달걀의 한쪽 끝을 살짝 깨뜨려 똑바로 세워 보였고, 이 일화는 발상의 전환과 역발상의 상징이 되었다. 현대의 역발상은 다양한 산업 영역에서 구체적으로 구현되었다. 예를 들어 이천구 년에 제시된 리버스 이노베이션은 미래의 기회는 선진국 시장이 아닌 신흥개발국 시장에 있고 신흥개발국의 혁신이 선진국 시장으로 역류하게 된다는 개념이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 제시된 리버스 showrooming은 온라인 쇼핑보다 온라인 쇼핑몰에서 제품 정보를 얻어 오프라인 매장에서 제품을 구매하는 리버스 showrooming이 더 확대되고 있다는 개념이다. 이제 역발상은 마케팅에도 적용되고 있다. 역발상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찾아내 부의 세계로 조금 더 일찍 다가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자의 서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